월요일 아침 라온큐티 시간입니다. 한 주간도 라온큐티와 함께 하시길 바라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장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총회를 향해서 기억해야 될 노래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모세는 반석이 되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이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존재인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 인종을 나누실 때 이스라엘의 자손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의 택하신 기업이로다. 모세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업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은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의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적용을 위한 나눔의 시간. 먼저 한결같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모세가 들려주는 노래의 시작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찬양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한결같으신 하나님, 흔들림이 없는 반석처럼 언제나 진실되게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성경 어디를 열어봐도 또 인간의 역사 어디를 들추어봐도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흔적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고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당신의 눈동자처럼 지키셔서 지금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는 모압 평지에 다다르기까지 인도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존재입니까? 야곱 같은 존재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을 만한 그릇이어서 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야곱 같은 존재들이었기 때문에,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만드시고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악을 행했던 민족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라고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웃고 있는 나는 어떤 존재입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인 되었던 자들, 원수 되었던 자들, 죽었던 자들, 이 세상 풍속을 따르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 조금 편해지면 곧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신앙을 내려놓는 이것이 바로 인간의 실존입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를 인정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보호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임을 인정합시다. 조금만 편안해지면 곧 나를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려놓는 사람들임을 인정하십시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바울 사도의 외침을 기억하십시오. 그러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선줄로 여기는 자들, 그러나 곧 하나님을 포기하는 자들. 이런 인간 실존에 대해서 매일 되새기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이 보입니다. 나같이 이렇게 시시각각 변하는 존재들은 의지하고 믿을 수 없습니다. 나도 나를 못 믿는데 어찌 다른 사람들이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우리가 의지하고 믿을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게서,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눈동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나를 지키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머무르고 그 사랑을 맛보며 살아갑시다. 두 번째로 나를 단단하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보호에 대해서 독수리가 새끼를 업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나를 홀로 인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독수리가 새끼를 어떻게 훈련시키는지 아실 것입니다. 새끼가 어느 정도 자라면 둥지에 두지 않고 높은 절벽에 둥지에서 새끼를 떨어뜨리죠. 자기의 날갯짓으로 날 수 있을 때까지입니다. 그렇게 떨어뜨리고 날지를 못하면 다시 날개로 새끼를 받아 다시 둥지 위로 올리고 다시 떨어뜨리기를 반복합니다. 스스로 날 수 있을 때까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를 훈련시켜 나가십니다. 늘 품속에만 두시는 것이 아니라 작은 환난 가운데 나를 두시기도 하십니다. 때로는 그것이 우리에게 크게 다가올 수도 있지만 모든 것은 나를 훈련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기억합시다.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들려줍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시험 가운데에서 인내로 감당하십시오. 그러한 인내는 나를 훈련시켜 나갈 것이며 그러한 훈련을 통해서 나에게 있는 참된 소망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쇠는 두드릴수록 단단해진다고 하죠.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단단하게 세워나가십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나로 하여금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나를 빚어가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다양한 훈련들을 감사함으로 받으십시오. 거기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케 하실 것입니다. 독수리가 새끼를 땅에 떨어뜨리지 않고 날개로 받아 올리는 것처럼 나를 연단해 가시면서 광야와 같은 나의 연단의 과정 가운데에서 나를 만나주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전보다 더욱 단단해지고 멋지게 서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적용을 위한 기도의 시간. 한결같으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흠이 있고 비뚤어진 나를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이러한 나를 훈련시켜 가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연단의 과정 가운데에서 만나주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도 나를 연단해 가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시길 기대합니다. 라온큐티 마치겠습니다.